오늘은 세 가지 공격, 세 가지 승리 처방, 세 가지 공격, 세 가지 승리 처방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난주간이었고 또 동시에 일본 선교를 진행했습니다. 우리 어제로 마치고 다들 돌아왔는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뭐 성도들이 다 똑같이 느끼지는 않았겠지만 그 일본 선교 가기 직전의 상황이 그렇게 좋지 않았습니다. 영적으로도 눌려 있었고 또 목사님도 뭐 이유를 모르게 오해한 것도 있었고 난관도 있었고 팀워크도 사실은 뭐 그렇게 100% 이루어질 상황도 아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딱 뭐 2주 전만 생각해도 좀 막막했던 부분들이 있었는데 그 하나님께 의지하고 기도하고 또 성도들의 중보기도가 있고 하다 보니까 그 문제가 됐던 것들이 다 해결이 되고요. 오히려 그것 때문에 더 하나가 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항상 우리는 해피엔딩으로 끝나니까 이게 저절로 되는 건지 아는데 그게 아니거든요. 현실에 있어 보면은 야, 이게 영적 싸움이구나, 이렇게 이겨나가는 거구나, 그거를 깨닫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보니까 우는 사자와 같이 마귀가 두루 삼킬 자를 찾는다 그랬잖아요. 마귀는요, 소극적인 존재가 아닙니다. 굉장히 액티브한 존재라는 거예요. 그래서 적극적으로 구체적으로 우리를 공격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충 준비해가지고는 이 영적 싸움에서 이길 수 없다라는 거예요. 사실은 뭐 선교사도 어저께 되게 늦게 왔지만 저는 오자마자 이 첫 번째 새벽기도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이럴 때 빠지면 안 되고 영적으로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또 이렇게 말하는 건 뭐하지만 그 다음에 또 공격당할 일이 또 처절하거든요. 그래서 그걸 몇 번 경험한 사람들은요, 오히려 피곤할수록 어떤 일 끝나고 난 다음에 더 철저히 할 필요성이 있다고요. 그럼 완전히 압도적인 승리를 이룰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귀의 공격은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고 하나님의 사랑받는 종으로 서게 될 때 집중적으로 공격을 한다는 거예요. 마귀의 공격 방법은 세 종류입니다. 이게 뭐 상황에 따라 달라지는 게 아니고 언제나 올 수 있는 것들이에요. 첫째는 교만이고요. 두 번째는 염려고, 세 번째는 두려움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교만이고, 두 번째는 염려고, 세 번째는 두려움이에요. 여기서 자유로운 사람 누가 있습니까? 아무도 없죠. 조금 될 만하면 교만을 치고요. 또 교만이 넘어서면 또 뭐 좀 안 될 것 같으면 무지하게 염려하게 되고요. 마귀의 허세 앞에 또 우리는 굉장히 두려워한다는 것입니다. 결국은 오늘 이 본문이 말해주는 건 뭐냐면 마귀의 공격 루트는 주로 세 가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 가지를 잘 감당할 수 있는 처방을 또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리 다 얘기해버린다 그러면은 뭐 교만이 오면 어떻게 돼요? 교만이 마귀가 교만의 본산이잖아요. 자기 자리를 떠난 천사가 마귀 된 거잖아요. 위치입니다. 위치. 그러니까 낮은 위치에 있으면 돼요. 예수 안에 있으면 돼요. 하나님 안에 있으면 돼요. 그 교만이 올 때는 교만을 미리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낮은 자세예요. 하나님 안에, 그리스도 안에. 그 위치에 위치. 위치만 제대로 잡으면 이길 수 있는 것이고, 염려의 대처가 무엇입니까? 기도하는 거죠. 간절히 기도하는 거. 두려움의 대처 방법이 무엇입니까? 믿음이에요. 굳건한 믿음.
그래서 초점에 따라서 어떤 때는 겸손해지라 이렇게 말할 때도 있고요. 어떤 때는 기도하라 이렇게 말할 때도 있고, 어떤 때는 믿음을 붙들라. 저는 이런 얘기 많이 들었기 때문에 오히려 반대로 접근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마귀의 공격 루트는 언제나 우리의 교만함 그리고 염려, 두려움을 공격한다는 것입니다. 그때마다 자기 위치를 지키는 겸손함으로 이기고, 또 그때마다 기도로 염려를 이겨내고, 또 두려움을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는 하나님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차례대로 살펴보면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교만이죠. 교만은 올바른 위치에 서 있는 것. 이게 정의죠. 이게 겸손이에요. 겸손은 자기를 낮춘다기보다도 자기 주제를 파악하는 거예요. 내가 누군지를. 그럼 자기 위치를 알겠죠. 그게 자기 위치가 낮아진 위치에 있는 거니까 그때 겸손함을 통해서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5절을 보시면은 젊은 자들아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겸손으로 허리 동하라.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그래서 장로라는 것은 영적 지도자 또는 연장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왜 이런 명령을 주셨을까요? 젊은이들이 순종 안 하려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그렇죠? 자기가 더 잘났다라는 생각을 갖고요. 더 많이 안다라는 생각을 가져요. 우리 마음 가운데 항상 그런 게 있거든요. 저 자리에 내가 가 있으면 더 잘할 건데 이런 생각, 그게 교만이라는 거예요. 그때마다 내가 누군지를 알아야 되는 거거든요. 하나님 안에 거하면서 내 위치를 제대로 파악하지 아니하면은 금방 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부러 제가 겸손이란 말 대신에 위치라는 말을 쓰는데 자기 위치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다윗과 사울을 예를 든다 그러면 사울의 문제가 뭐냐면 자기가 다 판단하잖아요. 다윗이 사울을 죽이지 않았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심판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그거 믿은 거죠. 그러니까 내가 심판하면 안 된다는 거죠. 심판은 하나님의 영역이니까 심판하는 자리에 내가 절대 앉아있지 않겠습니다. 그게 겸손이에요. 근데 내 손으로 다 보복하겠다. 그 요압 장군이 주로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버린 거죠. 하나님 편에 서 있지만 자기 멋대로 하니까 요압은 버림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교만은 자기 자리를 떠난 겁니다. 우리가 함부로 절망해서도 안 된다 그러죠. 절망도 교만이라고. 끝이 끝이라고 선언해 준 것은 하나님이거든요. 하나님이 끝났다 그러기 전까지 끝난 게 아닌데 자기가 끝났다 그러는 거예요. 그건 교만입니다. 자기 위치를 떠난 거기 때문에. 근데 사실은 이게 뭐 심판하는 것도 어려운 거지만요. 절망하는 거에서 벗어나는 것도 쉬운 게 아닙니다. 상황이 너무너무 안 좋거든요. 그러면 사람이 지치잖아요. 이제 끝났어. 이제 더 이상은 못해. 그게 교만이라니까요. 하나님이 끝이라 그러기 전까지는 최선을 다하고 겸손하게 엎드려서 그 자리를 지킬 줄 아는 것. 그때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마귀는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아주 온통 시험을 통해 가지고 하는 목적은 딱 하나예요. 자리 떠나라는 거예요. 자기 자리 떠나라. 그래서 여러분 상태가 안 좋을 때는 항상 그 자리 떠나고 싶죠. 봉사의 자리도 떠나고 예배의 자리도 떠나고 기도의 자리도 떠나고 사명의 자리도 떠나고. 그래서 제가 선교 맨날 가던 사람이 선교 안 가고 그럴 때마다 상태 안 좋다 그런 이유가 뭐냐면 선교에 한두 명 뭐 부족해서가 문제가 아니라 그게 마귀 시험이거든요. 자리 떠나게 만드는 거. 그러면 금방 돌아올 것 같죠. 금방 돌아올 거라고 생각하는 게 교만이라니까요. 내 힘으로 떠날 수 있고 내 힘으로 돌아올 수 있다고 믿기 때문에 그 하나님께서 그 주신 자리거든요. 하나님이 지켜주신 자리거든요. 불순종으로 내가 떠나가면 보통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생각하는 거에 10배 이상 시간이 걸려요. 10배 이상 죽을 고생하다가 돌아온다고. 그거를 한두 번 정도는 괜찮아요. 빨리 깨닫고 그 패턴을 익혀야죠. 그래서 어떤 때는 과로하고 피로한데도 불구하고 그 자리를 지키는 이유가 그걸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영적인 눈이 열린 사람이죠. 그게 정말 중요하다는 거죠. 자기 자리 지키는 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그 자기 자리를 열심히 지킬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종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몸에 있는 모든 것들도 자기 자리에 있을 때 좋은 거 아닙니까? 이게 침이라는 거 이게 얼마나 좋은 겁니까? 소화도 시키고 아밀라제도 나오고 뭐 입도 부드럽게 만들고 밥맛도 있게 만들고. 우리 침이 말랐던 우리 어떤 집사님도 계시잖아요. 입이 마르니까 뭐 나타나는 현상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근데 그 좋은 침도 입에 있을 때 좋은 거지 입 밖에 나가면 그거는 오물이죠. 똑같은 거라고요. 자기 자리에 있을 때 그게 귀중한 거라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불러주셨던 그 자리를 지킬 줄 아는 우리 하나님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 있는 자리는 어디냐? 언제나 겸손의 자리에 서 있으면 된다는 것입니다. 6절을 보시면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를 높으시리라. 이것도 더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 앞에 이렇게 겸손하게 자기 자리를 지키고 있으면은, 그러니까 자기 자리만 지키고 있으면 됩니다. 때가 되면 높여주신대요. 이거 반대 이미지가 뭐냐면은 자기가 스스로를 높이려고 그러는 경우 있죠. 자기가 뭐 자꾸 스스로를 인정하려고 그러고 스스로를 PR하려고 그러고, 그래도 뭐 약간의 결과는 나오긴 나오죠. 근데 그거 허망한 겁니다. 그 자리 자체를 보잘것없는 자리로 만들어버려요. 그런데 끝까지 자기 자리를 지키고 있으면요, 때가 되면 하나님이 높여주십니다. 여러분 잊지 말라고요. 내가 높아지려고 높아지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이 높여주실 때가 있어요. 높여주시면 나만 높아지는 게 아니라 그 자리 자체가 높아지는 경우가 있어요. 뭐 교회 봉사활동 한다 얘기한다 그러면 이래요. 뭐 어떤 선교 뭐 준비위원장을 한다 그럴 때 이게 하나님이 높여주시는 자리가 되면은 그게 한없이 커 보여요. 어쩌면 저렇게 귀중한 자리에 하나님께서 사용해 주시나. 근데 자가 발전해가지고 스스로가 만든 자리가 되잖아요. 그러면 자기도 비참해질 뿐만 아니라 그 자리가 비참해져요. 그 별거 아닌 자리가 돼버리고 그게 가시방석같이 돼버리고 영광이 사라져버려요.
그러니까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하나님이 높여주실 때가 있습니다. 스스로 절대로 높이려고 그러지 말고 그냥 자기 자리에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알아주고 몰라주고에 아무 관계 없어요. 하나님은 반드시 갚아주시고 반드시 높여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만을 이길 수 있는 길은 뭐냐면 자기 자리를 지키고 스스로 높아지려고 그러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높여줄 때까지 기다린다. 그 하나님께서 반드시 인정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게 너무 중요한 거죠. 또 겸손한 자에게는요, 자기 자리를 높여주실 뿐만 아니라 보호해 주십니다. 제가 옛날에 그 전도사 할 때 기억나네요. 그때 옛날 얘기인데 뭐 90 몇 년 그때 들었던 얘기예요. 그 전도사 때 알았던 분인데 삼풍백화점 무너졌을 때 기억나십니까? 그때 이렇게 백화점만 무너지고 그때 제가 알던 분인데 그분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이분 되게 겸손한 분이거든요. 거기 백화점에서 무슨 뭐 식사 모임이 있었답니다. 근데 자기 갈 자리가 아닌데 자기를 막 이렇게 떠밀어가지고 높여준다. 그래서 거기 모임에 초대를 받고 그랬대요. 근데 이분이 아무리 기도해봐도 자기가 때가 아니다 싶어서 안 갔대요. 다른 분 추천하고 뭐 다 아시죠. 그래서 살았대요. 근데 그게 지금도 기억나요. 그러니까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서 지금 내가 자가 발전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실 때까지 내가 움직이지 않겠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또 보호해 주시는 게 있더라고요. 제게 주셨던 하나님 메시지예요. 언제나 자기 자리를 지키고 있으면 때가 되면 하나님이 높여주신다. 자기 자리를 지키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내가 알던 모르던 보호해 주신다. 제 얘기는 아니었지만 제 가슴에 남는 것 같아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매 순간마다 교만의 유혹이 있습니다. 마귀가 교만이거든요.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리를 지킬 줄 아는 우리 하나님의 거룩한 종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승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염려거든요. 염려할 때 기도해야죠. 7절 보십시오. 염려를 다 주께 맡겨라. 그가 너를 돌보신다. 이렇게 나오죠. 염려는 마귀의 공격 영역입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를 염려하게 만들어요. 염려가 많다. 그 성격 아니에요. 나는 뭐 염려가 많은 성격이고 뭐 그렇다 그러는데 이게 믿음이 없는 거예요. 염려가, 이건 염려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염려하지 말라 그러는데 자꾸만 그 생각이 나면 마귀야 물러가라, 사탄아 물러가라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 머물러 있으면 자꾸만 그걸 즐기면 그 죄지요. 뭐 사람 때려 죽인 것만 죄입니까? 그 염려 자꾸만 하는 것도 죄라니까요. 아, 주님이 하지 말라고 명령했는데 왜 자꾸만 염려해요? 제가 금주간에 뭐 이렇게 병원에 좀 가가지고 남는 시간이 있어가지고 그 병원에 팜플렛 있잖아요. 그 뭐 이렇게 쭉 읽어보니까 뭐 그런 거 나오더라고요. 몸에 제일 나쁜 거, 뭐 암이나 뭐 이런 거 제일 나쁜 게 뭐냐 그랬더니 걱정, 근심, 스트레스래요. 이게 인간을 파괴하는 요소래.
뭐 어떤 분이 써놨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를 죽이는 게 환경이 아니래요. 환경 너무 신경 쓰지 말라요. 뭐 마스크 맨날 쓰고 다니고 여러 그러죠. 아, 그것도 중요하죠. 뭐 환경이 나쁜 것도. 환경이 문제가 아니라 그보다 몇 배 더 힘든 게 뭐냐면 마음속에 염려래요. 야, 이분이 목사 같은 얘기 하나 그래서 들었어요. 그죠? 마음속에 염려가 환경보다 훨씬 더 중요하대요. 그래서 그렇게 써 있더라고요. 자꾸 염려하면 마음이 깨지고 그래서 뭐 뼈가 상한다나 뭐 그러고 스트레스 받으면 혈관 벽에 이게 거기 써 있기를 스크래치라 그러더라고요. 뭐라 그러죠? 이렇게 상처를 입힌대요. 혈관 벽에. 잠깐 상처를 입히니까 거기에 불순물이 뭐 있고 뭐 박혀서 지금 제 언어입니다. 뭐 읽어보니까 대충 그런 거예요. 그래서 상태 안 좋아지더라. 죽고 싶으면 염려하세요. 간단한 거예요. 죽고 싶으면 염려하라고요. 마귀가 우리를 파괴시키는 요소, 영을 파괴시키고 육을 파괴시키는 건 염려예요. 죽어요. 죽는다고. 계속 염려해보라고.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염려가 아니라 기도죠. 우리 또 염려를 극복한다고 또 술 마시잖아. 그죠? 그런 사람이 있죠. 염려를 극복한다고 또 울잖아. 운다고 염려 사라져요? 술 마신다고 염려 사라져요? 성경은 주께 맡기래요. 다 주께 맡겨라. 염려를 다 주께 맡기래요. 주께 맡기는 게 기도 아닙니까? 그러면 주님께서 돌보신대요. 돌보신다는 거예요. God works. 하나님 일하신다는 거예요. 내가 일해봤자 해결 안 되잖아요. 그래서 염려는 100% 다 기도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잠깐 염려하고 있으면 그냥 무조건 얘기하세요. 기도해 그래요. 기도 안 하는 자들이 맨날 염려한다니까요. 그리고 스스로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염려를 다 기도로 바꿀 수 있는 하나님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보다 더한 최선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care for you, 너를 돌보신다 그러잖아요. 부모가 자녀 염려할 때 그거 안 돌보시겠어요? 그 염려를 기도로 승리했던 뭐 예를 하나 더 나누면 이사야 37장 히스기야 왕이죠. 당시 세계 최강의 앗수르가 이스라엘 모든 북쪽 유다 모든 데를 남쪽은 멸망시키고 북쪽은 멸망시키고 남쪽 유다의 모든 성읍들을 다 점령했어요. 이제 예루살렘 성 하나 남았습니다. 그리고 포위했어요. 18만 5천 명. 옛날에 전쟁에 졌다라는 것은 남자는 다 죽이고 여자들은 포로로 끌려가고 뭐 그런 거죠. 이건 뭐 염려도 이런 염려가 없죠. 염려 만땅이에요. 지금 우리가 당하는 염려하고 똑같은 게 아니에요. 염려 중에 최악의 염려 상황이에요. 이건 뭐 오금이 저린 거죠. 뭐 이건 더 할 나위가 없는 거예요. 그때 히스기야, 지금도 이름이 남는 이유가 뭐예요? 히스기야, 이거 배우라는 거예요. 이사야 선지자 불러가지고 기도 부탁하고 또 자기가 그 밑에 졸개가 보낸 산헤립이라는 사람이 보낸 편지 들고 하나님 전에 가가지고 모든 염려를 기도로 아뢰잖아요.
그러니까 히스기야 보고 배우라는 거죠. 이게 뭐 열왕기에도 나오고 뭐 이사야에도 나오고 똑같은 게 뭐 반복해서 막 나오는 이유가 뭐예요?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염려 그만하고. 히스기야보다 더 염려 있는 사람이 있으면 나와, 그 얘기죠. 히스기야보다 더 어려운 상황이 누가 있어요? 포위당하고 다 죽여버린다 그랬다니까요. 이건 뭐 염려도 이건 죽음의 염려예요. 죽음의 염려. 근데 그거 들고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했더니 그 엄청난 일들이 하나님이 하룻밤 사이에 뭐 천사를 보냈는지 지들끼리 자중지란이 일어났는지 18만 5천 명이 다 죽고요. 산헤립이 자기 나라 들어갔더니 아들놈이 또 죽여서 그냥 다 끝나버렸어요. 성경 너무 싱겁죠. 강력하게 기도했더니 18만 5천 명이 하룻밤 사이에 다 죽고 그놈의 산헤립도 가가지고 죽더라. 그게 성경의 얘기예요. 저는 뭐 간단하게 이걸 이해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인생에 많은 문제들이 있죠. 많은 염려들이 있죠. 산 같은 염려들이 있죠. 기도하십시오. 한 방에 끝나요. 그게 오늘 우리에게 주신 솔루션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이제 영적 처방을 가지고 승리할 수 있는 믿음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믿는다고 하면서 염려 그만하십시오. 염려는 죄입니다. 그만하십시오. 염려는 죽이는 겁니다. 아예 죽든지. 자살하고 싶으면 계속 염려하라 그러세요. 그러면 알아서 죽어요. 염려 계속하라고. 대신에 기도하면 18만 5천 명도 한 방에 끝나버립니다. 오늘도 우리 삶에서 기도를 통해서 승리할 수 있는 믿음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두려움이죠. 두려움. 이 두렵죠. 우는 사자와 같이. 우는 사자가 왜 울까요? 배고프니까. 이게 굶주린 사자거든요. 그거 뭐 정신을 못 차리죠. 그럴 때 9절 보니까 너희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그랬죠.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그 두려움은 이게 머무르는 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마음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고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라고 디모데후서 1장 7절에 그랬죠. 이 두려움도 정상이 아니라니까요. 두려움이 왜 와요? 믿음으로 대항하라고. 그러니까 두려움이 있을 때 믿음이 뭐예요? 믿음이 용기, 믿음에서 용기가 나오는데 두려워하지 않는 게 아니고 두려워함에도 불구하고 계속하는 게 믿음이에요. 두려워함에도 불구하고 계속하는 게 용기라고. 그러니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두려움이 없는지 아는데 있어요. 두려운데 믿음은 뭐예요? 도망치지 않고 그냥 믿음의 용기는 계속 하게 만드는 거예요. 우리도 뭐 하나님의 일들 할 때 보면 두려움이 왜 없어요? 있지요. 도망치는 자들이 있는 반면에 두려워도 믿음 가지고 그냥 계속 하는 거예요. 그럴 때 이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귀는요, 대적해야 이겨요. 야고보서 4장 7절 보니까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우리 집에 또 강아지 키우니까 세상에 나쁜 개는 없다. 제가 꼭 봐요. 나쁜 개는 없다. 그 강형욱이라는 그 뭐 강아지 조련사인가 있죠. 훈련사인가. 그 초창기 때 나왔던 프로그램 같은데 그런 게 있더라고. 어느 집에 가니까 뭐 그 어린애만한 뭐 굉장히 큰 개예요. 큰 개가 있는데 잠깐 사람 공격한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카메라맨도 막 겁이 나가지고 도망치더라고. 막 개가 물라 그러니까. 그리고 애가 그 어디서 배웠는지 모르지만 인상을 탁 쓰면 이가 잇몸까지 다 보여. 아, 사람도 웃을 때 잇몸 보이면 안 좋잖아. 근데 개가 잇몸 보니까 진짜 보기 싫어. 잇몸까지 다 보이고 무슨 늑대 같아. 등치도 이따만한 게. 그러니까 카메라맨이 사진을 못 찍는 거예요. 무서워가지고. 근데 이 훈련사가 딱 가더니만 뭐 옆에 뭐 몇 개 차고 있더라고요. 뭐 바지 속에 뭐 두꺼운 거 입은 것 같아 내가 볼 때. 그리고 딱 있는데 오른발을 앞에 이렇게 45도 정도 이렇게 기울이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째려보더라고요. 눈 작게 하고. 그리고 자세를 앞발 뒷발을 바꿔요. 탁 바꾸고 탁 바꾸고 두 번 딱 그러니까 걔가 꼬리 감추고 도망치더라고요. 그때 그 강형욱 그 훈련사가 하는 얘기가 이거예요. 저놈의 강아지가 제가 이빨을 드러내고 험상궂게 나오면은 항상 이득을 얻었대. 사람들이 도망가거나 먹을 걸 주거나 뭐 이렇게. 그러니까 이득을 얻는 행동이었대. 그게. 이득을 계속 주니까 계속 그 일을 반복한다는 거예요. 반면에 자기는 아무 이득도 주지 않냐고 오히려 공격당하고 자기가 위기에 처하게 되니까 꼬리를 내리고 도망치더라. 아, 제가 무릎을 쳤다니까요. 마귀하고 개하고 똑같구나. 개는 도망치면 덤벼요. 근데 맞서면요, 저같이 눈 작은 사람이 째려보면 더 무서워해요. 무슨 생각하는지 모르기 때문에. 째려보고 자세를 낮추고 그 다음에 약간만 자세 바꿔주면 돼요. 저도 그걸 알고 있었거든요. 이렇게 바꾸든지 이렇게 바꾸든지. 그렇게 해서 눈은 쳐다보고 있고. 그러면 진돗개한테는 하지 마세요. 물려요. 진돗개 빼놓고 웬만한 개한테 그렇게 하면 다 도망쳐요. 마귀도 마찬가지예요. 마귀도 대적해야 이기는 거지. 피하면 되는 것 같지요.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마귀의 싸움이 있을 때 아유 나는 마귀하고 싸우고 싶지 않아요. 피하면은 마귀 밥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이렇게 포기하고 뒤로 물러서고 뭐 안 하고 이러면 마귀에게 이득을 주잖아요. 여러분에게 시험이 주어졌을 때 마귀에게 이득이 주어지잖아요. 그럼 마귀는 계속 그 일을 해요. 마귀가 여러분 시험하고 고난을 줄 때 그때 여러분 마귀에게 이득을 주지 마세요. 아이 초토화시켜버리고 더 뜨거워지고 더 헌신하고 더 많은 사람들이 주께로 나오는 마귀가 손해보는 걸 배워야 된다니까요. 그러면 더 이상 공격 못해요. 답답한 거죠. 저도 뭐 개 훈련사는 아니지만 그래도 영적인 훈련사 아닙니까? 보면은 저거 저런 식으로 하면 저 미친 개 같은 마귀가 자꾸만 덤빌 건데 저 시험이 떠나지 않을 건데 시험 달고 사는 사람이 있어요.
마귀 이득을 주거든. 조금만 유혹하고 조금만 시험 주면 이득을 주거든. 그러니까 끝나지 않는 고난이에요. 끝나지 않는 시험이라고. 이런 시험이 올 때마다 그냥 10배 기도해버리고요. 더 헌신해버리고요. 더 충성해버리고 더 상태가 좋아지고요. 그러면은 마귀가 쓸 카드가 없어요. 마귀는 가짜거든요. 그럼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려움은 뭐로 이겨요? 믿음의 용기, 믿음으로 이기는 거예요. 믿음으로. 요한일서 4장 4절 보니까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우리 안에 계신 이가 성령이시죠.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께서 세상보다 크대요. 크신 하나님 내 안에 계시는데 뭐 걱정할 게 있어요. 그게 믿음이에요. 구약 성경에도 나온다 그랬죠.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려움 당할 때 하나님을 창조주라고 묘사해요. 아, 내가 창조주인데 뭘 두려워할 게 있니? 뭘 염려할 게 있니? 승리한다는 거죠. 내가 엘샤다이야, 전능하신 하나님이야. 근데 뭘 두려워하니? 뭘 염려하니? 믿음이 없는 자들아, 말세의 믿음을 보겠느냐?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이 크신 하나님입니다. 그거 붙들고 이길 수 있는 믿음의 종 되길 바랍니다. 우리 이제 설교도 다 끝났는데 이제 우리가 붙들어야 될 게 뭐냐면 상시적으로 항상 마귀의 공격 루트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교만을 공격하고요. 교만, 염려를 공격하고요. 두려움을 가지고 공격한다니까요. 이 세 개 맨날 돌아가면서 하는 거예요. 마귀는 제가 볼 때 머리도 안 좋아요. 뭐 여러 카드가 맨날 이 세 가지 카드 갖고 뒤집고 뒤집고 해요. 그 C.S. 루이스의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라고 있죠. 거기 그 왕초 마귀가, 스크루테이프 왕초 마귀인데 그 웜우드라고 그 뭐죠, 그 조카인가 그 쫄개 마귀한테 편지 쓴 거예요. 31가지 공격 방법이야. 제가 31가지를 갖다 이렇게 쭉 분류를 해보니까 이 세 가지로 다 분류가 돼요. 그죠? 교만하게 만들어라 그거고, 염려하게 만들어라, 두렵게 만들어라. 31가지 분류하면 그렇다니까요. 그러니까 저도 하나 써야겠어요. 그냥 세 가지로 요약해가지고 31가지 읽기도 귀찮은데 세 가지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대처 방법은 뭐예요? 겸손인데 겸손이라 그러지 말고 겸손이 뭐냐? 자기 자리 지키는 거, 위치 지켜라. 그럼 승리한다. 염려, 무조건 다 기도로, 그냥 압도적인 기도로 밀어붙여라. 그럼 마귀 죽는다. 두려움, 이거 허세거든요. 대적하라. 그죠? 대적하라. 믿음으로 대적하라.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께서 이미 세상을 이겼고 크신 하나님이라고. 그럼 승리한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한 번의 승리가 아니라 매 순간마다 승리할 수 있는 믿음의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370장, 우리 속에 있는 마귀의 공격, 교만, 염려, 두려움, 교만, 염려, 두려움, 교만, 염려, 두려움 이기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370장입니다.